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임계점을 넘은 양자 컴퓨터, 지금 어디까지 왔는가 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IonQ가 공유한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그리고 사우디 국영 석유회사인 아람코가 양자 컴퓨터를 또 배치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현재 어디까지 왔는가, 이것을 같이 한번 우리가 분석해보고 투자에 또 참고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IonQ가 이런 글을 트위터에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IonQ의 첫 시스템 일부를 사용해서 천구백사십 년대 이제 고전 컴퓨터 초기 모델이었던 에니악과 비슷한 모습을 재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십 년 이상 이후에는 양자 컴퓨터가 어디 있을까요? 라고 상상력을 자극해 줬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두 여성 오퍼레이터가 고전 컴퓨터 초기 모델인 에니악을 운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IonQ의 초기 모델을 가지고 와서 IonQ의 이제 여성 오퍼레이터들이 다루고 있는, 이걸 어떻게 보면 오마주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보면서 고전 컴퓨터가 지금 저렇게 크게 시작을 해서 지금은 우리 손에 들어오는 스마트폰의 형태까지 발전을 했는데, 양자 컴퓨터는 어디 있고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요것들도 뒤에서 분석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IonQ가 월스트리트 저널의 양자 컴퓨팅 관련된 기사를 하나 공유했는데요. 오월 이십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양자 컴퓨팅의 현실화, 공항 연결 시간이 단축될 수 있다라는 기사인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뭐 양자 컴퓨터, 고전 컴퓨터와의 비교 이런 것들을 좀 스킵을 하고요. 궁극적으로 양자 컴퓨터는 분자 수준에서 물질을 엔지니어링하고 인터넷 보안을 위한 많은 방어 체계를 깨뜨리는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데, 이 정도가 되려면 이런 대형 고품질 기계는 십 년 이상 걸릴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IBM과 디웨이브 등의 회사에서 만든 양자 컴퓨터는 일부 계산에서 이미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고전 컴퓨터를 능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항에서 승객이 연결편을 만들기 위해 이동해야 할 거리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신속하게 계산하는 것, 이건 이제 IonQ가 한 작업이죠. 이런 더 실용적인 응용 프로그램을 추구하도록 하는 단계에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디에스와이라는 독일의 국립연구소에서는 IonQ와 함께 비행 게이트 문제, 이제 고객들이 게이트에 와서 비행기들이 태우고 나가는 요걸 어떻게 하면 최적화할 수 있을까, 요것들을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우리는 이제 양자 컴퓨터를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지 조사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힌트를 던져줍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작업들은 최적화 문제인데 엄청난 수의 이 경우의 수들이 있기 때문에 고전 컴퓨터를 해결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뭐 컨테이너의 상자를 가장 효율적으로 포장하는 방법, 금융 포트폴리오에서 위험과 보상을 밸런스 있게 맞추는 방법 등이 있는데, 뭐 다섯 대의 비행기를 열 개의 게이트에서 운영한다 하면은 십의 오 승이니까 십만 가지 정도인데, 오십 대의 비행기 백 개의 게이트면은 십의 백 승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고전 컴퓨터로 다루기가 어렵다는 거죠. 우주에 있는 원자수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어떤 고전 컴퓨터로도 이런 가능성을 추적할 수 없는데, 양자 컴퓨터는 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삼백오십 개의 큐비트를 가지고 있으면 오십 대의 항공기를 백 개의 게이트에서 어떻게 최적화해서 운영할 수 있는가, 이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현재 양자 컴퓨터는 수십에서 수백 개 수준이기 때문에 머지않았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디웨이브 같은 경우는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고객이 식료품점 배달을 위한 운전자 일정을 결정, 홍보 투어의 경로를 계획, 항구의 화물 처리 절차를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하고요. IBM이 작년 가을에 도입한 퀀텀 시스템 투는 백삼십삼 큐비트 프로세서를 세 개 담고 있고 일부 계산에서 세계 최대 슈퍼컴퓨터를 능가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에이아이가 굉장히 뜨거운데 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 일부 전문가들은 양자 컴퓨팅이 다음이다, 다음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날의 비교적 작은 이 계산 용량이 적은 양자 컴퓨터조차도 세계 최대 슈퍼컴퓨터를 일부 계산에서 능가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임계점을 넘었다. 이 중요한 지점은 큐비트가 오십 개에서 백 개 사이인데 이 수준에 현재 도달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크리지 국립연구소 소장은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유월에 IBM은 백이십칠 큐비트 이글 프로세서로 재료와 관련된 특정 계산에서 기존 컴퓨터를 능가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연구를 네이처지에 싣기도 했고, 올해 삼월에 디웨이브는 최신 기기를 적용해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슈퍼컴퓨터가 수백만 년 걸릴 계산을 몇 분 만에 할 수 있다는 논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최신 세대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용도를 찾기 위한 경쟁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소형 장치까지 나왔고, 이걸 우리가 어떻게 실용적으로 쓸 것인가를 탐구하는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IonQ 역시 독일의 디에스와이라는 최첨단 연구를 하는 국립연구소와 이 아이온큐의 이온 트랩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비행 게이트를 최적화하는 문제의 작은 버전을 성공적으로 해결했고, 자, 앞으로 큐비트 숫자가 늘어나면 이 기술이 기존 컴퓨팅보다 더 우수해질 수 있다는 초기 징후를 발견했다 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죠. 이외에 IBM 양자 컴퓨터도 미국의 이제 병원 기업인 클리브랜드 클리닉에서 아미노산의 지식을 바탕으로 단백질 분자 일부 형태를 예측하는 이런 최첨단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능가하기도 했다라고 했습니다. 최적화가 또 머신러닝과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양자 컴퓨터가 에이아이를 발전시키는데 쓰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아이온큐는 현대자동차와 협력해서 양자 기반 에이아이를 통해 자율주행차가 도로 표지판, 기타 물체를 인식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이 양자를 에이아이에다가 적용을 했더니 정확도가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두 배 향상됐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아리아 이십구 알고리즘 큐비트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현재 삼십육 알고리즘 큐비트에서 내년에 육십사까지 큐비트 숫자가 증가하면 이 알고리즘은 그 어떠한 양자가 아닌 머신러닝 모델보다 뛰어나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라고 이 핵심 힌트를 던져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가 더 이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론 단계를 벗어나서 소형 장치들이 개발이 됐고, 이게 실용적으로 쓰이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 Pasqal이라는 프랑스 양자 컴퓨팅 회사의 양자 컴퓨터 배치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일에 아람코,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의 최초의 양자 컴퓨터 배치를 위해 Pasqal과 협력을 했다 그래서 판매인지는 모르지만 이 Pasqal의 양자 컴퓨터가 아람코에 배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우디의 국영 석유 회사이자 세계 최대의 통합 에너지 화학 회사인 아람코가 중성원자 양자 컴퓨팅 리더인 Pasqal과 협력을 해서 사우디아라비아 왕국의 최초 양자 컴퓨터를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배치를 할 거고 이백 큐비트 수준이고 유지보수 운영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람코 측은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에서 새로운 영향력 있는 기술, 양자 컴퓨팅이 제공하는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에너지 부분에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지 찾아보겠다. 그런 최첨단 솔루션을 같이 구축하고 양자 컴퓨터를 통해 써보겠다는 거죠. Pasqal의 씨이오는 양자 컴퓨팅 시대가 왔다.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실제 응용 프로그램으로 전환되며 조직들이 이전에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들을 대규모로 해결할 수 있게 되고 있다. 그래서 사우디에서 이런 양자 컴퓨팅 기술의 상업적 도입을 가속화하는 최전선에 서게 될 것이고, 단순한 양자 컴퓨터가 아니라 산업용으로 사용될 도구로 기업과 사회를 위한 혁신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Pasqal과 아람코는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새로운 사용 사례를 식별할 것이고, 사우디 내에서 양자 연구의 중심지를 구축하겠다. 그래서 주요 학술기관들과도 협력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뜬금없이 나온 소식 같긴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사우디의 Pasqal의 사무소 지사를 설립을 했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양자 컴퓨팅 관련돼서 두 회사 간에 체결된 양해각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아람코의 이 자회사겠죠. 그 아래에 있는 벤처캐피탈도 Pasqal의 시리즈 B 자금 조달 라운드에 참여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람코 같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산업의 선두에 있는 이 석유 기업이 양자 컴퓨팅을 도입한다는 거는 이제 뭐 아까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양자 컴퓨터가 실용적으로 넘어가는 단계에 있다는 걸 또 한 번 증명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참고로 Pasqal은 로고는 이렇게 생겼고요. 프랑스에 본사를 둔 중성원자 기술을 활용하는 양자 컴퓨터 기업으로 이제 큐에라 컴퓨팅과 약간 비슷하게 결을 가져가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에 설립이 됐고 레이저를 사용해 원자를 광학 트랩에 가두고 사용한다. 고도의 정밀성과 안정성을 제공하고 오류율이 낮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중성원자 역시 이온 트랩과 굉장히 비슷한 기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이백 큐비트 수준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해서 배치할 예정이고, 초기에는 아날로그 모드를 쓰다가 나중에 더 강력한 아날로그 디지털 모드로 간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또 하나의 떠오르는 선도 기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저의 의견을 좀 정리해보면 아까 우리가 에니악과 아이온큐의 초기 모델 비교하는 모습을 봤죠. 그래서 아이온큐의 첫 양자 컴퓨터 아마 이천이십일 년 이전 모델인 것으로 보이는데 천구백사십 년대에 에니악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제가 좀 공부를 해봤더니 고전 컴퓨터는 첫 에니악, 이 대용량 사이즈, 뭐 연구실 몇 개 정도 사이즈라는데, 이 고전 컴퓨터가 나온 지 불과 오 년 만에 기업과 정부의 상업적으로 보급이 되기 시작했고요. 여기에 또 IBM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죠. 그리고 삼십오 년 만에 개인 용도로 피씨가 보급이 됐고요. 오십 년 만에 인터넷으로 모든 피씨들이 연결이 됐고, 칠십 년 만에 우리 손에 들어오는 스마트폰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초기 형태 고전 컴퓨터인 에니악은 천구백사십육 년에 나왔고, 상용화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주로 기업과 정부기관들이 사갔고요. 피씨, 알테어 팔천팔백 천구백칠십오 년, 그 애플의 애플 투 천구백칠십오 년, 이때 피씨 개인용 컴퓨터 시대가 열렸고, 인터넷의 초기 형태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상용화는 천구백구십 년대. 자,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양자 컴퓨터는 첫 모델들이 이미 나왔고요. 그게 이제 뭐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이십 년대 초반이었고, 거기서 이제 기업 정부의 상업용으로 보급되는 고전 컴퓨터의 첫 단계를 밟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개인용으로도 보급이 되고 인터넷으로 이것들이 연결이 되고 우리 손 안에 들어오는 양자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이런 흐름으로 가는구나를 고전 컴퓨터에서 볼 수 있고, 이제는 더 이상 이론이나 초기 모델이 아니라 초기 모델들이 나와서 기업과 정부에 보급되는 형태로 넘어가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세계 시총 오 위 아람코가 Pasqal의 양자 컴퓨터를 배치하는 거, 그 일본에서도 큐에라 컴퓨팅의 양자 컴퓨터를 육백억을 주고 사간 거, 그 IonQ, IBM의 양자 컴퓨터도 지금 뭐 곳곳에 배치가 되고 있죠. 그래서 기업과 정부들이 양자 컴퓨터를 써보는 단계, 이 두 번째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IonQ가 시애틀 공장을 세우고 대량 생산을 준비하고 있구나. 앞으로 대량 생산 체계로 넘어가면서 기업들이 하나씩 놓고 쓰는 단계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지만 개인들 손까지 들어가는 단계까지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양자 컴퓨터는 아직 오류가 극복되지 못한 소형 장치이지만 임계점, 일정 분야에서 고전 컴퓨터를 뛰어넘는 능력이 나오는 단계를 접어들었기 때문에 실용적인 활용 분야를 찾아 경쟁하고 기업과 정부들의 보급되는 형태이다라는 거를 분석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총평을 내려보면 양자 컴퓨터 초기 모델 단계를 지나서 정부 기업에 보급되는 단계에 진입했다. 양자 컴퓨터는. 그래서 이천삼십 년 전에 오류 수정이 도입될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었죠. 뭐 IBM, IonQ 다양한 양자 컴퓨터 선두 기업들이 그렇게 천명을 했기 때문에 그게 실현이 될 것으로 본다면 앞으로 이천삼십 년을 전후로 해서 양자 컴퓨터가 오류가 보정이 되면서 빠르게 보급되고 대량 생산 체계로 가면서 시장이 커질 것으로 기대하고 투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사람들이 의문을 가진 상태이지만 이때가 되면은 많이 다르겠구나. 그 흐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임계점을 넘은 양자 컴퓨터 어디로 가고 있고 고전 컴퓨터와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정도 단계인가, 또 우리는 왜 여기 투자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머릿속에 넣어놓고 투자를 해야 하루하루 주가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